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금요일, 그러면 내일도 모레도 이제 편안히 쉬실 시간이 있으니까 그냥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세요. 그러면 제가 준비한 거 써볼게요. 제가 준비한 거는 긴할 긴, 긴장하다, 이것도 있고, 또 아니면 요긴하다, 아니면 긴밀하다, 긴축 정책을 핀다, 긴급하다, 기묘하다, 많이 나와요, 이거는. 그러면은 자, 여기서 이렇게 생긴 글자는 우리가 아주 흔하게 많이 봐요. 만약에 밑에다 흑토 쓰면은 구들견, 견고하다 할 때, 또 아니면 조개패를 쓰면 현명하다 할 때 어질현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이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이 나오면 이렇게 받침이 다 니은이 나오는 형성 문자예요. 이거는 이제 구들간, 그래서 신하, 이게 신하 신자잖아요. 신하를 손, 또 자는 오른손, 손을 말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손으로 단단히 이렇게 움켜쥔 거를 이제 말한다, 이런 얘기예요. 그럼 여기에 실사가 들어가서 자, 이 글자 자체를 같이 이렇게 합쳐서 말하면 뭐냐면 밧줄, 그러니까 이거 끈, 노끈 같은 밧줄 이런 걸로 사람을 이게 굳게 얽어맨 걸 말하는 거예요. 만약에 제가 죄를 지었어요. 그러면 도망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손목을 이게 묶는다든지 아니면 뒤로 해서 묶고, 그것도 부족해서 여기 막 여기까지 가슴 부위까지도 막 묶잖아요. 그죠? 그런 것처럼 꽉 얽어맨 거를 이제 말하는데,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 이제 실사가 나왔잖아요. 그럼 만약에 우리가 긴축 정책 할 때도 쓰듯이 뭔가 이렇게 줄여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실사가 나왔다고 하는 거는 만약에 제가 그물을 만든다고 하면, 내가 만약에 어부예요. 그러면 이 밧줄을 갖다가 그 새끼줄을 좀 더 촘촘하게 하면 작은 물고기도 잡을 수 있는 거고, 좀 더 넓게 하면은 큰 물고기를 잘 잡는 건데, 이거는 아주 촘촘하게 아주 이렇게 빈틈이 거의 없이 이렇게 얽은 거를 이제 말하는 거야. 이건 얽어매다 이제 이런 얘기할 때. 그러니까 아주 꽉 졸라매거나 아니면 틈이 거의 없는 거, 이거를 말하는 거죠. 그래서 긴할긴, 요긴하다, 요긴하게 썼다, 이런 얘기할 때 아주 흔하게 중요할 때 이제 썼다, 이런 얘기할 때 이 글자를 쓰는 거고요. 자, 그러면은 긴할긴이 이제 끝났고, 그 다음에 여기서 갑자기 돌.
자, 이 갑자기 돌 같은 경우도 딱 보면은 지금 여기 동굴이 나왔어요. 동굴. 그러면 동굴이 나왔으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 글자의 밑에 개견이 나왔는데 개가 갑자기 확 튀어나온 거예요. 그럴 때 갑자기라는, 여기 지금 갑자기라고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만약에 굴 속에서 갑자기 개가 확 튀어나오면 깜짝 놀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런 것처럼 이 글자 자체는 뭐 예를 들어 돌발, 뭐 아니면 충돌, 뭘 돌파하다, 돌격, 뭐 돌진하다 이럴 때 이제 나오는데, 우리가 왜 그 봉오동 전투 이런 것도 보면은 그 우리가 크게 승리하잖아요. 그러면 저쪽에 있는 그 일본군들이 만약에 막 들어왔었을 때 가만히 있다가 돌격 그러면 갑자기 확 나타나서 막 이렇게 뭐 총을 쏘거나 뭐 이제 이게 전쟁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런 것처럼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갑자기 탁 튀어나올 때, 그럴 때 갑자기 할 때 갑자기 돌, 이 글자를 쓴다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 다음 의뢰할 뢰. 의뢰할 뢰. 이 의뢰할 뢰는 우리가 뭐 말 그대로 의뢰하다, 신뢰하다, 아니면은 무례하다 할 때 무례한 할 때도 이제 이걸 써요. 이 글자는 이게 놓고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은 이 글자하고 플러스 조개패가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. 이 글자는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거를 어그러질 날, 그래서 어그러질 날. 그래서 우리가 왜, 아, 저 사람은 생기발랄하다 뭐 이럴 때도 쓰고 발랄하다 할 때도 써요, 이거는. 그러면은 이 두 개가 결합이 돼 갖고 여기에 의뢰할 뇌 리을 초성하고 어그러질 날 할 때 초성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예요. 그럼 여기에 조개패가 나온 건 뭐냐면, 자, 의뢰한다고 그랬어요. 그럼 내가 남에게 부탁을 하는데 그냥 간단히 부탁하는 것도 있지만 돈을 주고 부탁할 때도 있어요. 의뢰인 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이게 그냥 사소하게 아는 사람들끼리 이웃의 사람이나 친구한테 뭐 부탁하는 거 이런 걸 떠나서 내가 꼭 돈을 주고 뭐 그 의뢰할 때가 있잖아요. 부탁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그 돈 조개패가 나온 거고, 이건 또 무슨 뜻이냐면 이 의뢰할 례자는 다른 뜻이 뭐였냐면 이득을 보다라는 뜻이 있어요. 이득을 보다 아니면 다행이다. 그러면 조개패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음만 빌려준 역할을 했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의뢰라는 말 말고도 지금 이득을 본다 그랬으니까 조개패, 돈으로 내가 무엇인가 장사를 했든 뭘 했든 이득을 본다는 거는 이제 돈과 관련돼 있을 수도 있고, 이거는 그 한자로 봤었을 때.
아니면 다행이다. 내가 지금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데 의뢰를 하느라고 돈을 준비했는데 이게 아니다. 이거 이 정도는 돈을 안 내도 된다. 뭐 이러면은 나는 다행이잖아요. 돈이 그만큼 안 들어가니까. 그런 식으로. 자, 여기에서 이 어그러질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묶을 속이 나왔잖아요. 묶을 속하고 지금 칼이 나왔어요. 칼도가. 그러면은 이 글자를 놓고 보면은, 그러니까 어그러진다는 거는 뭐냐면 이 뭔가를 지금 내가 이 묶을 속을 보면은 나무, 그러니까 나무목에 나무, 지금 이게 나무의 그 기둥이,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 나무 가지 말고 줄기라고 생각을 해봐요. 그러면 여기 예를 들어서 내가 멧돼지 같은 걸 잡았어요. 그럼 여기 이제 묶여 있는 게 지금 묶을 속자예요. 그럼 이제 칼이 나왔단 말이에요. 그럼 이 칼로 예를 들어서 이거를 자른다든가 아니면은 이 동물을 자른다든가 이제 이런 걸 말하는 거야. 그럼 어그러졌다 이런 거는 원래 본래의 모습에서 이리저리 잘려 나갔으니까 그 모습의 원래 모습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. 이걸 어그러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어그러질 날은 여기서는 그런 뜻으로 나온 게 아니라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다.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오늘 세자 여기서 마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내일 토요일 날은 고사성어를 준비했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